적성고사 준비하시는 분 중에 육 등급 혹시 있습니까? 육 등급도 적성고사로 합격 되겠습니까? 가능합니다. 김태진 적성학원에는 육 등급 중에도 합격자가 많이 나옵니다. 뭐 여기 말고도 더 있는데요. 궁금하신 분은 김태진 적성학원 홈페이지 와서 합격 후기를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육 등급이 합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는요, 육 등급 학생들은 공부 기간이 좀 길어야 됩니다. 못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공부해야 의미 있게 적성고사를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요, 교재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. 육 등급 학생들은 쉽고도 친절한 책을 보는 게 좋습니다. 일 등급이 보는 어려운 책, 뭐 수학 같으면 홍성대 수학의 정석 뭐 이런 걸 <laughs> 보면 되겠느냐. 뭐 일 등급 하는 도움 되겠지만 육 등급은 아마 그런 거 보면 세 페이지도 못 넘어가고 집어던질 겁니다. 그거 좋지 않고요. 적성고사를 위해서 쉽고 친절한 책이 있습니다. 적성고사 답이 보인다 시리즈인데요. 이 책에는 적성국어상하와 적성수학상하 그리고 적성영어가 있는데 저 김태진과 김태진적성연구소 연구원들이 공동 집필했습니다. 이 책은 해설이 친절합니다. 각 문제마다 해설이 달려있는데요. 혼자 공부한다 하더라도 그 친절한 해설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이 책으로 공부할 때는 먼저 처음에는 해설을 보지 않고 혼자 풀어보는 게 좋습니다. 둘째 단계는요, 해설하고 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기가 풀었던 것이 과연 맞았는지 틀렸는지, 또 틀렸다고 왜 틀렸는지 해설하고 비교 분석하시고, 세 번째는 해설을 가린 다음에 빠르게 푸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온전하게 학습할 수가 있어요. 세 번째는요, 시험을 좀 자주 보기를 권장합니다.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사람은 평가 도구다 생각하겠지만 시험은 어쩌면 학습 도구이기도 합니다. 시험 볼 때 그 문제를 못 풀었다 하더라도 그 시험 문제에 집중한 사람들은 나중에 온전하게 내용을 학습할 때 아까 내가 왜 틀렸나 이걸 한번 떠올리면서 학습하기 때문에 훨씬 유리합니다. 사실 김태진 적성학원에서는 매일매일 시험을 보고 그 시험 본 내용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돼 있는데요. 이렇게 했더니 그 시험 때는 틀렸던 학생들이 학습할 때 집중이 잘 돼서 나중에 가보면 성적이 향상됩니다. 그 육 등급 학생들이 처음에는 백 점 만점에서 삼십 점 정도 받지만요, 이걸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을 해보면 다음에는 오십 점, 그 다음에는 칠십 점, 결국에 팔십오 점까지 가는 학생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드디어 합격이 됩니다.
육 등급 학생이 계시다면 여기 있는 이 네 가지 원리를 통해서 합격할 수 있으니까 용기를 갖고 올해 적성고사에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